사실 제가 한때 쇠고기 숙성 달인이라고 부른 적이 있었거든요. 굽기는 미디움 레어. 러블리하다 진짜.
일단 고기를 사야겠죠? 이곳은 코스트코입니다. 평소 한우만 사다가 오늘은 모처럼 미국산 안심을 구매하기로 합니다. 이것으로 무엇을 할 거냐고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테이크 레시피, 아니 상식 파괴, 핵 인싸되는 스테이크 조리법을 공유해드릴까 합니다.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우선 안심을 고르는데요. 소 안심은 기다란 고구마 모양이죠. 즉 양끝은 단면적이 좁아지기 때문에 이왕이면 단면적이 넓은 중심부 위주로 고르시기 바랍니다. 잘 보면 갈라진 것도 있고 너무 붉은 것도 있고 다섯 덩어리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것은 되도록 피하고요. 덩어리가 크고 표면이 고르면서 밝은 선홍색으로 고릅니다.
사실 제가 한때 쇠고기 숙성 달인이라고 부른 적이 있었거든요. 못 믿으시겠다고요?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숙성 쇠고기 비법을 공개하며 화제가 된 김지민 씨.
옛날 일입니다, 옛날 일. 사실 최근에 제가 촬영하느라고 회만 먹다 보니까 이제는 회만 보면은 식욕이 떨어질 <laughs> 정도로 와, 정말 무진창 무진창 <laughs> 물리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기분 전환 겸 소고기 스테이크를 먹을 텐데, 코스트코에서 판매하는 미국산 쇠고기로 가장 폼나고 맛깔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 방법은요, 제가 평소에 하던 스테이크 레시피하고 좀 다릅니다. 최근에 유행하게 된 해외 유튜버로부터 알려진 방법이죠. 그리고 최근에는 국내의 육식맨이라는 유튜버로부터 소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그들의 레시피는 항상 스테인레스 팬이 등장하죠. 저희 집은 그게 없어서 이 무쇠팬으로, 어우, 뜨거워. <laughs> 지금 달궈졌어. 제 무쇠팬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는 뭐 스테이크 레시피가 하도 많이 전파가 돼서 대부분 아시겠지만 연기가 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보통 기름을 요 스테이크에다가 뿌리잖아요. 저는 스테인리스가 아니라 무쇠팬이다 보니까 팬에다 직접 뿌리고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고기는 미국산 안심 100g당 6,890원. 요게 지금 거의 1kg입니다. 그래서 66,000원인데 100g당 6,890원이면 굉장히 싼 거예요. 한우 1등급 기준으로 했을 때 보통 11,000원, 12,000원 하거든요. 그런 걸 봐서는 확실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죠. 자, 지금 연기가 나고 있으니까 한번 구워보도록 할게요.
기름은 카놀라유나 포도씨유를 추천합니다. 고기는 실온에 한두 시간 꺼내놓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 스테이크는 따로 소금 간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곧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연기가 날 정도로 달궈진 팬에 고기를 굽는데요. 1분에 한 번씩 뒤집어 가면서 겉표면이 딱딱해지고 어두운 갈색이 나게 시어링을 해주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고기 익는 소리는 언제 들어도 기분이 좋습니다. 1분이 지났으면 고기를 뒤집습니다. 아직은 시어링이 완성된 게 아니에요. 1분마다 뒤집기를 반복하다 보면 지금보다는 좀 더 바삭해지면서 맛깔나는 색깔이 나올 겁니다. 고기가 익는 사이 저는 오늘 스테이크를 빛내줄 비장의 무기를 꺼내들겠습니다. 고기 한 조각당 버터 한 조각, 마늘은 2개, 네, 으깨도 되고요. 이렇게 갈아줘도 됩니다. 허브는 로즈마리도 좋지만 특히 타임을 추천합니다. 이 시점에서 통후추 뿌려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저는 레몬즙을 살짝 뿌렸습니다. 소금 간은 살짝만 해줍니다. 이유는 먹기 직전에 또 한 번 소금을 찍어 먹는데 이때 쓰는 소금이 정말 특별하고 스테이크의 맛과 풍미를 한층 끌어올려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재료를 준비하면서도 제 시간에 고기 뒤집는 것 잊지 마시고요. 1분마다 고기를 뒤집으면서 총 6분을 구웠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두께 3cm가 넘는 안심을 기준으로 합니다. 6분이 지났으면 가장자리를 구워가며 시어링을 형성해 줍니다.
굽기는 미디움 레어. 안심은 미디움 레어가 진리지. 자, 불을 꺼줍니다. 스테이크가 이렇게 살짝 눌러보면은 물컹물컹할 때 덜 익었다는 거고, 이게 완전히 익어버리면 단단해져요. 근데 지금 느낌이 살짝 물컹하면서 단단해지거든요. 약간 들어가다 말아. 미디움 레어인 것 같아요. 지금 딱 이렇게 하면은 버터가 녹으면서 여기에 들어간 뭐 레몬즙, 후추, 소금, 마늘, 그리고 타임까지 이 향을 한껏 빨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빨아들인 버터를 다시 고기가 흡수를 하게 되죠.
자, 이제 레스팅을 하는데요. 고기 속 육즙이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입니다. 이 상태로 약 5분간 휴지시켜줍니다.
그래, 이거야. 근데 그동안 생선 먹으면서 얼마나 내가 스테이크 생각이 간절했다고. 나도 고기 좀 먹고 살자고. 생선 지겹다고요. 자, 버무리면은 고기가 쫙 흡수하겠죠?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거, 버무리기 전에 트러플 오일을 잠깐 뿌려주겠습니다. 이거 너무 럭셔리하지 않니? 러블리하다 진짜. 특별한 소금을 가져왔습니다. 아까 기본적인 간을 했는데 세게 하진 않았어. 그래서 요거 트러플 소금, 완전히 분말 형태로 갈아가지고 섞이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트러플 입자가 꽤 굵직합니다. 요거를 조금만 트러플. 자, 아, 진짜 맛있다. 아, 한 입에. 어때? <laughs> 맛이? 말을 해.
맛있어.
자, 드세요.
자,
너무 잘 익혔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렇게 먹고 끝나면 섭하죠. 우리에게 뭐가 있다? 네, 밥배가 있습니다. 최고로 럭셔리한 안심 스테이크 덮밥을 만들어 볼까요? 과정은 똑같습니다. 한 팬에 너무 많은 고기를 넣게 되면 온도가 낮아지면서 시어링이 제대로 안 될 수 있는데요. 저는 딱 두 덩어리씩 굽는 게 좋더라고요. 자, 이번에도 1분 간격으로 뒤집어 가면서 총 6분을 굽고 도마에는 오늘 스테이크 조리법의 킬링 포인트 재료를 준비합니다. 으아, 시어링이 제대로 됐죠? 이렇게 해야 스테이크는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이른바 겉바속촉을 구현하게 되죠. 레스팅하는 동안 덮밥에 쓰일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스테이크를 구운 팬 그대로 기름을 2스푼 정도 넣습니다. 진간장 2스푼 넣고 약불에 살짝 졸입니다. <laughs> 이게 바로 냄새지. <laughs> 고기 유튜버로 전향할까?
우와. 썰어볼게요.
이번에도 미디움 레어 성공!
죽인다.
트러플 오일을 뿌리고요. 으아, 향이 정말.
밥이 안 보여야 제맛이지, 덮밥은. <laughs> 이게 뭐야. 밥보다 스테이크가 많잖아. 아직 중요한 게 남았어요. 아, 이게 빠지면은 시체지. 이게 뿌리면은 타고 내려간다고.
자, 많이 드세요.
와. 와사비? 오, 대박.
와사비?
대박. 되게 고급진 맛 나.
어떻게 보셨나요? 평소 수산물만 올리던 사람이 스테이크를 만들어서 색다르게 보이셨나요? 사실 저는 스테이크를 너무 사랑하기에 평소에도 틈만 나면 고기를 직접 숙성해서 구워 먹곤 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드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입질의 추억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